안녕하세요, 사라고고입니다. 펌프 비교편입니다. 네, 이번에는 백패커들이 주로 사용하는 펌프 비교로 전문용, 고급용, 보급용으로 구분을 나누어 보고 무게와 소음, 매트 충전 속도 등으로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참고로 Pad-Pal 펌프는 누룽지님께서 빌려주셔서 사용할 수 있는 기회가 되어 감사드리며 그럼 바로 보시죠. 이 펌프의 장점은 세련된 스타일이면서 가벼운 무게죠. 공식 34g이라고 합니다. 전용 마이크로 펌프로 축방향 흐름과 펌프 냉각도 가능하고요. 공기 주입 및 흡입이 가능합니다. 네, Pad-Pal 펌프는 초소형이고 초경량 그리고 4단계 모드가 있습니다. 매일 사용 시 예상 수명은 4년 정도고 1800회 이상 가능하다고 하더군요. 보통 휴대하는 10,000A 배터리 기준으로 약 250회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휴대용 배터리에는 USB-C 전원으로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네, 티니 펌프는 거의 뭐 국민 펌프죠. 적당한 가격에 랜턴 기능이 들어가서 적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특징은 1300mAh 내장 배터리가 있고 3.5 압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측 무게를 보겠습니다. 제로 펌프는 공식 34, 실측 50.9g이 나왔고요. 네, Pad-Pal 펌프는 실측 7.5g이 나왔고 공식은 9g이었습니다. 정말 가볍죠? 티니 펌프는 공식 86g인데 실측 85.6g이 나왔습니다. 그럼 사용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Pad-Pal 펌프는 3D 프린팅 TPU로 되어 있고요. 본체와 어댑터 사이 홈에 끼우는 방식입니다. 처음에 끼우기에는 약간 버거운 편으로 잘 빠지지 않는 구조이긴 합니다. 서머레스트 윙록 밸브 어댑터가 기본 포함되어 있고 별도로 6종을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 매우 심플한 구조지만 견고한 내구성의 마감이 돋보이더라고요. 지금 보시는 영상은 실제 처음 체결할 때 모습으로 생각보다 처음에는 쉽지 않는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번 체결한 후 그 뒤에는 그 상태로 계속 사용해도 무관합니다. 어댑터를 체결한 무게는 9.3g이 나왔고요. 휴대용 배터리에 C타입 코드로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전원을 연결하면 아날로그적인 감성의 멜로디가 나옵니다. 중독성이 있더라고요. 모드 1단계에서 소리입니다. 그리고 모드 2단계, 모드 3단계, 마지막 모드 4단계로 우버라이트 매트 주입 시 30mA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한 번 더 들어볼까요? 4단계 모드에서는 확실히 소리가 크게 느껴지긴 합니다.
그리고 크기를 보면 티니 펌프와 차이는 꽤 나는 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로펌프 사용을 보겠습니다. 왼쪽은 주입이고 오른쪽은 흡기로 쉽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일체형 바디 디자인이고요. 고무 재질의 노즐 6종은 기본 제공됩니다. 노즐에 연결 부위 표시가 있어서 사용하는데 어렵지는 않습니다. 매트 제조사 제품은 대부분 호환 가능하고요. 전원 스위치는 몸통에 있으며 더블 클릭으로 작동할 수 있습니다. 모드는 한 개 모드만 설정할 수 있습니다. 한번 누르면 작동이 중지됩니다. 상부 헤드를 돌리면 배터리가 분리 가능하고요. RCR123 충전 배터리 1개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CR123A 타입 배터리도 호환 가능합니다. 650mAh 내장 배터리 사용 시 약 25분 사용 가능하고요. 충전은 역시 C타입 전용으로 가능합니다. 공기가 들어오는 하단 캡을 열면 축 방향으로 흐를 수 있는 팬 모양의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총 4개의 모듈로 구성되어 있고요. 티니 펌프는 5개 기본 노즐이 제공되지만 고무 노즐 체결력이 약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작동 중에 자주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양면 테이프를 붙여서 고정력을 강화한 상태로 쓰고 있습니다. 전원 버튼을 3초간 누르면 랜턴이 켜지고요. 2단계가 됩니다. 그리고 또 누르면 400루멘 최고 3단계가 됩니다. 전원을 연속 2번 누르면 펌프가 작동하고요. 모드는 한 개만 있습니다. 3.5의 준수한 압력을 가지고 있는데 제로펌프는 2.5 압력으로 상대적으로 약한 편이라고 볼 수 있고요. 9g의 Pad-Pal 펌프가 미동도 안 합니다. 이건 재미로 그냥 한번 밀어봤습니다. 노즐을 포함한 무게는 60.5g이고요. 티니 펌프는 91.6g이 나왔습니다. 노즐을 포함한 Pad-Pal 펌프 무게는 9.3g입니다. 네, 이어서 소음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공정한 측정을 위해서 동일 거리와 위치를 유지했습니다. 제로펌프는 한 개의 모드로만 작동되며 35에서 36dB 수준으로 나왔습니다. 네, Pad-Pal 펌프입니다. 1단계 모드로 약 30에서 31dB이 나왔고요. 2단계 모드는 33에서 34dB이 나왔습니다. 3단계 모드로 38에서 39dB까지 올라갔고요. 4단계 모드는 43에서 44dB까지 올라갔습니다. 네, 이어서 티니 펌프입니다. 42에서 44dB까지 나오네요. 사용할 때는 몰랐는데 생각보다 데시벨이 좀 높게 나온 편입니다. 특징은 Pad-Pal 펌프와 소리 질감은 다르지만 소음은 크다고 할 수 있겠죠. 인스타그램은 사라고고 기어입니다. 백패킹, 캠핑, 하이킹 등 다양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매트 충전 속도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서머레스트 우버라이트 RW 매트를 사용했고요. 공정한 비교를 위해서 접은 상태에서 펴질 때까지 외관의 변화가 없는 수준으로 정밀 측정을 해보았습니다. 먼저 Pad-Pal 펌프는 1단계에서 4단계까지 점진적으로 모드를 증가시켜 봤습니다.
네, 약 1분 14초 정도 나왔는데 처음부터 4단계 모드로 한다면 약 1분 정도 소요되더라고요. 그럼 어댑터 위치를 바꿔서 흡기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주입과 흡기의 압력은 동일하고요. 네, 역시 흡기도 1분 정도 나왔습니다. 그럼 제로 펌프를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1분 7초 정도 나왔네요. 그리고 제로 펌프 흡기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네, 흡기는 1분 50초 정도 나왔는데 참고로 주입과 흡기 압력은 동일합니다. 그리고 티니 펌프 주입을 해보겠습니다. 주입 시간은 1분 29초 정도 나왔고요. 흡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약 1분 33초 정도 나왔네요. 요약을 해보자면 매트 충전 속도 결과 Pad-Pal 펌프는 주입과 흡기가 1분 정도고 제로 펌프는 이어서 1분 7초 정도라고 보면 되는데, 흡기 같은 경우는 테스트에 오류가 있어서 그럴 수 있습니다. 티니 펌프 같은 경우는 1분 30초 정도라고 보면 되고요. 매트 충전 속도는 Pad-Pal 펌프가 가장 빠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소음 측정 결과입니다. Pad-Pal 펌프는 43에서 44dB 정도 나왔고 티니 펌프 같은 경우도 40에서 44 정도로 실제 데시벨은 비슷한 수준입니다. 그리고 제로 펌프가 가장 적은 35에서 36dB 정도 나왔습니다. 무게 측정 결과입니다. 역시 Pad-Pal 펌프가 압도적으로 작죠. 본체가 7.5고 본체와 노즐을 결합한 무게가 9.3g입니다. 제로펌프 같은 경우는 다소 무게가 좀 올라가는 편이고요. 티니 펌프 같은 경우는 무게가 가장 많지만 장점은 랜턴 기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무게에 오는 단점은 다소 상쇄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무게만 따지면 Pad-Pal 펌프를 사용하는 게 가장 이점이고요. 네, 이렇게 정리를 해보았습니다만 꼭 한 개만 선택해서 사용하는 분은 없을 것 같고요. 당일의 백패킹 컨셉이나 스타일에 맞춰서 선택을 하면 되겠죠. 개인적으로 저는 세 개 중에서는 Pad-Pal 펌프가 손이 많이 가더군요. 아주 작은 크기임에도 좋은 성능을 보여줬고 혹시 충전이 안 됐거나 작동이 안 되는 경우가 아무래도 적은 편으로 안정적인 신뢰를 가질 수 있어서 더 그렇습니다. 휴대용 배터리는 어차피 항상 챙기기 때문에 그 부분의 번거로움은 굳이 단점이라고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영상에 소개된 장비들은 더보기에 링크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